Let's get it, let's get it. 시참 규칙 잘 봐주길 바랍니다. 영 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살살 패십시오. 일 번이구나. 맞아, 원래 모르면은 맞아가면서 배워야지. 어쩔 수 있나. 뭘 못 배우는 게 문제야. 나 개 잘 배우거든. 주쌤들이 나 영재랬거든. 어? 어? 이거 뭐였지? 어허. 지지. 듀얼 시간 구백 초고 무심을 끄고. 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잠깐만, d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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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ck 바꿔야 돼, 덱 바꿔야 돼. 사용 덱 변경. 아, 근데 내가 이걸 하는 게 맞을까? 그냥 상검을 그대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나 이건 생각 못 해봤는데. 기상이다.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다. 스프라이트 전개는 안 배웠는데. 어... 전재산 털어가지고 소환시켜버렸네? 어떡하지? 제외하고. 기상승부가 왜? 못 막아? 우클릭 캔슬 안 되잖아. <laughs> 한 장 빼고 다 제외된다고? 어, 제, 똑같잖아! 어? 어? 귀여워. 마니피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엥? 아니죠? 진짜 거짓말이죠? 이회진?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아니, 그거 없앤다고 상대편이 좀 나아지냐? 저기요! 앤틱 기어를 특수 소환한다. 앤틱 기어 다크 골렘. 개세 보여. 평등하게? 아. 전투로 평등하게 만든다는 소리면은 내가 약하면 쟤도 평등하게 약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약하면은 쟤도 약해져야 그게 평등이지. 상대가 강하든 말든 멱살 잡아서 때린다는 게 무슨 평등이야. 억울하네 진짜. 멱살 올려줬자. 아, 아, 그만큼 내가 올라간 거야? 아, 알았다. 남녀노소 어림도 없이 그냥 다 때려주는 거야? 구분 안 하고 때린다 해서 평등 펀치인 거야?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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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 실수 좀 했거라니 이렇게까지 진심 펀치로 될 필요는 없잖아. 따봉! 아, 뭐야? 별거 없네. 나 어쩌면 듀얼 천재? 저랑 듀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곧! 와, 접대 유희왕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찢었다. 찢었다. 나 개 잘해. 나 이거 밴드 얘들아.
앱덱에 있는 사엑시즈? What's that? 타다! 잊어버렸습니다. 나 저거 처음 보는 카드라 어떻게 쓰는지 모르지롱. 얘들아, 배틀이 안 된다. 이유가 뭐냐? 아, 맞다, 수비! <laughs> 얘들아, 이런 나한테 진 사람이 네 명이나 있어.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가보자, 가보자. 네, 이번엔 진짜 보여준다. 아이고. 얘들아, 기지개 한번 펴라, 기지개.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또 채팅 보다가 성공 못 잡을 뻔했어. 어? 인생이 조진 것 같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편 아님? 자, 일단 트러블 써니 전개를 해. 어, 어, 아니야! 어, 나 이거 나무위키에서 봤어. 이 상태에서 달리면 안 된다 그랬어. 아니야? 이 카드의 발동 시 효과 처리로서 해에 넣을 수 있다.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깔았어야 됐는데. 드라이트론 몬스. 이거는 일단 나도 증시써. 특수소환 멈춰! 어? 어쩔지 명자? <laughs> 어쩔. 어, 잠깐만. 와라시 돼? 어, 어쩔 와라시! 특수소환 멈춰! 그냥 해? 그, 그냥 해? 진짜? 특, 특, 특수소환 멈, 어? 내, 내, 내 릴라 왜, 왜, 왜 가져가? 어? 장착. 아, 이래서 링크존에 소환하지 말라는 거구나. 아, 이래서 링크존에 소환하지 말라는 거구나. 내 릴라. 짝돌, 짝돌 나오는 걸 그냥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아, 제발요, 니비루님, 저 착하게 살았잖아요. 여기에 꺼지세요는 없어? 아니, 이거 넣어줘야 된다고 생각해. 허접이시네요랑 꺼지세요 넣어줘야 된다 생각해. 아, 진짜 니비루님, 제가 착하게 살았잖아요. 성박이님 허접이네요. 벤텐 아까도 봤는데? 진짜 니비루님 제가 착하게 살았잖아요. 저기요. 그래봤자 저한테 지신 건 똑같거든요? 아니, <laughs> 몇 장을 뽑는 거야. <laughs> 이러다 폐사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아니, 삼십 장까지 있긴 하다. 아, 근데 삼십 장 중에서 니비루가 안 나온다고? 내가 님들한테 오늘 개 많이 맞아줬잖아. 이 정도면 착하게 산 거지. 아니, 아, 진짜 니비루님, 제가 자, 제가 진짜 앞으로 잘할게요. 뒤질래? 니비루님, 한 번만. 어떻게 안 될까요? 사이버 엔젤 이다텐. 아, 뭐가, 배가 개 많아. <laughs> 배가 개 많아. 어? 아름다우시다. 베아트리체의 눈, 아. 아니, 이, 이 만, 어? 에? 에? 나 뭐, 뭐 한 거임, 방금? 나 방금 뭐 한 거임? 우클릭하, <gasps> 오로라 웃은 거야?
아, 진짜? 이건 안 돼? 에, 에. 아행. 아, 나 이번에 인생 꽤 잘 풀릴 거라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 연속으로 인생이 이렇게까지 망할 수 있어? 그리고 우클릭을 우다다다 누르지 말자. 앞으로 우클릭을 함부로 누르지 않겠습니다. 우라라? 다시 뽑으면 그만이야. 어? 턴 일 회야? 어? 프로시프. 귀여워. 어? 아니 일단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임? 너무 빨라서 모르겠음. 선생님 효과 좀 <laughs> 읽게 해주십시오. 아, 니비루쌤 어떻게 안 될까요? 스물네 장 남았거든? 스물네 장 중에 니비루가 한 장일 거거든? 아, 어떻게 안 될까요, 니비루쌤? 어? 내 키스킬 토큰이 되어버렸는데? 아니 내, 내, 내 키스킬. 와, 귀여워. 아폴로우사. 링크 소재로 한 카드 팔백. 발동을 무효로 한다. <laughs> 발동을 무효로 한다. 아니 이다템 몇 번 보는 거야? 저거 몇 번 나오는 거야? 이거 뭐 좀비야? 아니 우라라 안 되고 지명자도 안 되고 세 번 보면 죽는 카드가 있는데 <laughs> 그게 이거야? 이게 세 번 보면 죽는 카드야? 아, 열받아. 아니 나 백사하겠어. <laughs> 손에 이 카드 개많아. 데스티니 히어로 블루 D. 어, 나 나왔다, 니비루. 근데 이거 못 쓰잖아. 나 이거 못 쓰잖아. 내 니비루 돌려줘. 내 창들 돌려달라고. 되게 밸런은 있어요. 그냥 안 나온 것 뿐이에요. 어. 아, 이거 턴킬 나겠는데? 아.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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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뽑는다. 아. 어, 아파. 어, 아파. 인생이 이렇게까지 꼬일 수 있나? 벨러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썼으면 됐다고? 아, 짱돌 나왔는데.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키리누끼가 뭐예요? 그게 뭐야? 가능, 가능. 유튜브에 편집해서 올리는 거? 상관없어요, 저는. 올리시고 알려만 주시면 돼요. 논란이 있을 발언만 편집해서 올리는 것만 아니면 됩니다. 고로시만 당하지 않겠어. 플레이가 이미 고로시각이라니. 뒤질래?
아, 무묭님 어서오세요. <laughs> 다음 달 리벤지 매치. 아, 근데 무묭님은 뭐라고 해야 될까? 아니, 덱은 나쁘지 않았어. 덱과 플레이는 나쁘지 않았는데 상대가 Venjju여가지고 안타깝게 그렇게 지신 게 아닌가. <laughs> 어, 급니다. 관리 중이네. 아니, 근데 무묭님 그 다음에 한번 놀체 한번 해요. 아, 놀, <laughs> 놀체도 이길 자신 있나요? 아, 그 혹시 오 코는 빼드릴까요? 그 오 코, 오 코는 제가 빼드리면은 어, 좀 할만하실까요? 다 농담입니다. 어, <laughs> 저분이 반응이 너무 찰져가지고 매력이 있으셔, 매력이. 무명님이라고 가끔씩 마류도 하시고 참 방송 많이 하시거든요. 약간 뭐라고 해야지, 은박지 같은 그 살짝 손톱을 긁으면은 긁는 그 재미가 있는 어, 다들 한번 가보십시오. 어, 재밌습니다. 무명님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그게 되겠네요. 놀체 저격 첫 번째 되겠네. 왜냐면 내가 진리가 없거든. 내가 설사 칠 등 한다고 해도 팔 등에는 무명님이 있을 거니까. 아, 뭐, <laughs> 아니 무슨 무슨 자신감이냐고요? 다 농담이야, 농담이야. 어. 근데 이긴다는 거는 사실 진담이긴 함. 오 코하고 육 코 빼드릴까요? 놀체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네.